혼자서는 너무 외롭습니다. 그래서 다들 결혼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봄은요, 바로 이 결혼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저도 그래서 결혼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결혼 준비는 바로 혼수 살림장만 아니겠습니까? 알콩달콩 깨가 쏟아지는 살림장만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laughs> 음, 가시죠. 이사님, 이사님, 이사님.
어이구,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뭐가 필요해서 뭐가 궁금해서 왔어요?
아, 제가요 장가를 갑니다.
어? 아, 드디어 <laughs> 축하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봄 트렌드에 맞는 가전 가구 요거 좀 장만해볼까 싶어가 한 방에 달라왔지요.
예. 예. 네. 예. 잘 왔습니다.
아.
바로 여기 아닙니까?
<laughs> 네.
<laughs> 리퍼 가구는 예, 고객님 단순 반품, 재고, 이월, 백화점 전시 상품 이런 거를 가구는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음, 음, 팔십 퍼센트.
어, 엄청나죠?
와, 네.
가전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서비스도 다 되죠.
네. 아, 에이에스까지.
네. 에이에스까지. 예.
이야.
게다가 따끈따끈한 신상품도 다양하게 들어와 있어요.
네네. 아. 이런 유통 시스템 때문에 실속 있고 센스 있게 신혼, 가전, 가구 장만할 수 있겠네요.
네네. 맞죠? 예.
<laughs> 게다가 나를 너무나 걱정하는 작가가 뭘 장만해야 되는지 품목을 또 정리해줬네.
예. 인덕이 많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그 첫 번째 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짠! 침대! 수면을 또 잘해야 건강하게 또 신혼생활 할 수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이사님, 침대는 제가 늦잠 가지만 튼튼한 걸로.
네? 아, <laughs> 신혼에는 침대가 최고 좋아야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따라합시다.
깔까요?
예.
아, 튼튼한 걸로. <laughs> 게다가 이사님, 저는요 몸부림을 엄청 많이 치거든요.
예. 걱정 마세요.
왜요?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게 하나 있어요.
있어요?
네.
어딘데? 아, 잠깐만, 싫어. 이거 좋은 거 엄청 많구만. 아, 이사님.
일로 오세요. 이리 와보라니까.
어느 거 추천하시길래일까요?
이리 와봐요.
<laughs> 이 넓은데.
예, 와보이소. 혁이 씨, 바로 이겁니다.
왜?
예.
이야, 이 디자인이 딱 신부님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네요.
예. 그렇죠. 예, 신혼에 제일 인기 있는 침대입니다.
아, 요즘 트렌드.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것뿐 아닙니다.
예.
신혼에 딱 맞는 조명도 있습니다.
예. 오!
조명도.
<laughs>
<laughs> 양쪽 다 분위기 잡을 수 있겠죠?
아!
네. 침대의 생명은 매트리스잖아, 매트리스.
음. 매트리스.
자, 어때?
아, 음, 어, 그렇구나.
너무 쿠션 좋아도 안 되고 너무 딱딱해도 안 되잖아. 딱 텐션 좋고, 예.
오, 그렇구나. 침대는 이걸로 결정하겠습니다.
네.
아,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장만해야 될 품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음, 짠! 소파! 거실의 가장 중심이지 않겠습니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맞습니다. 예. 예. 집안 문화가 달라져 갖고 예전에는 안방 문화지만은 요즘은 거실 문화잖아요.
네네네. 네. 거실 문화.
그래서 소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인테리어의 핵심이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소파에 앉아가 티비도 보고 치킨과 맥주 딱 먹어가면서, 그러다가 내구성도 좋아야 되고요.
예. 시백 좋지. 예. 예.
색상도 괜찮아야 되는 거거든요.
이뻐야 되죠. 자, 걱정 말고 따라오이소.
또 가야 돼요?
예.
야, 이거 되게, 되게 넓어가지고 가는데 한참 걸리던데?
<laughs> 예.
왜 이걸 추천하는 겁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트렌드가 있잖아요.
아, 트렌드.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예, 예, 예.
야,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겁니까? 근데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소파가 넓습니까?
예. 자, 한번 당겨보세요.
어, 나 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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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요?
자, 자, 이렇게.
아, 이거 조절이 가능하구나.
예, 예. 자, 문제 없죠?
이거 별로 힘도 안 들어가네요. 괜찮네요.
예.
이야, 이 트렌드, 트렌드네.
예.
야, 가전제품을 사야 될 것 같아요.
가전도 필요하죠.
어디 있어요?
저쪽에.
저쪽에요?
예.
이사님, 이사님!
아, 예, 예.
<laughs> 드디어 가전제품을 저렴하고 실속 있게 선택하고 왔습니다.
잘 골랐어요.
잘 골랐죠?
예.
꼭 챙겨야 할 품목이 남아 있습니다.
예.
참 마음이 급하거든요.
예.
그래서 삼 번, 사 번을 동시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삼 번, 오! 식탁!
식탁.
사 번, 책상!
어우, 책상.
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예. 중요하고 말고요. 식탁.
예.
몸의 양식.
몸의 양식.
예. 책상.
네.
마음의 양식.
그 두 가지는 신혼의 양식.
음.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런데요, 식탁하고 책상은 조금 따뜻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강하게 오는 듯한데 조금 엘레강스하면서도 뭔가 심플한데 바로 그 양식.
예. 예. 아, 나 너 깎기 싫어. 까다롭기도 하네. <laughs> 아이고.
까탈스럽습니까, 제가? <laughs> 어, 여기로 가보니까 식탁 많던데요?
따라가 봅시다. 아니, 일로 오세요, 일로.
또 일로 가야 돼요?
예?
까탈스럽나? <laughs>
Here's a little song I wrote. You might want to sing it note for note. Don't worry. Be happy.
어, 어때요?
좋네요. 이 앉으니까 이 넓이가 아, 편안함을 주네요.
예. 음. 그렇죠. 예.
You make it double.
이야,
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Be
저는 식탁은 네모.
음.
아, 이거 둥그런 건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라운드 있는 거는.
하하, 결혼 선배로서 다 요거 라운드를 권하는 이유가 있지요.
아, 아, 예, 선배님.
애 놓으면 안정을 위해 가지고 안정성 때문에 이 라운드를 선택하시는 거지. 그래서 신혼에는 라운드 식탁이 인기가 좋아요.
아, 어.
요 재질이 세라믹이거든. 뜨거운 거 바로 올려도 돼요.
찌개 바지 뭐 이런 게 있...
받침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예.
아.
끌고도 스크래치가 안 나요.
그렇구나. 그러면 아, 여기서 신부가 해주는 된장찌개하고 막 왜요?
음, 예. 에이그, 그래가 밥이라도 먹겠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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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되죠.
요즘은 남자가 요리를 해야지.
아, 그것도 트렌드입니까?
어, 트렌드다 마다.
아우야.
요리 잘하는 남자가 최고의 남자.
네. 아, 좋아. 좋아도 너무 좋아.
You come to me on a summer breeze, keep me warm with your love, then you softly leave. And it's me you need.
오늘 두 번째로 왔는데 어, 엄청 종류도 많고 선택의 폭도 넓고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식탁이랑 침대를 사러 왔는데 종류도 너무 많고 다 괜찮아 보여서 뭘 사야 될지 고민입니다.
저 인터넷 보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하길래 냉장고 사러 왔습니다.
근데 가전만 있는 줄 알았는데 소파도 예쁘고 식탁들도 많고 되게 둘러볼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소파도 한 개 살까?
소파 한 개 사도 돼?
이사님 도움으로 웬만한 거 다 장만했습니다.
예.
아, 그런데 가보니까 안 낀 거 하나 있더라고.
아이고, 예, 예, 예. 어, 그러네요.
마지막에 보세요 라고 우리 작가가 요거 꼭 구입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네, 예. 아,
자자자자 짠.
아?
신부가 없습니다. 신부가. 여기서는 신부 못 구합니다.
신부는 영희 씨가 구해야지.
아, 아 그렇죠.
Ameno fa ba da ba da da ba da ba da. Chantez tout ba ba da ba da da ba da ba da. Nous qui arrive ba da ba da da ba da ba da. Comme une chance, comme moi, n'est-ce pas? Comme no ba ba da ba da.